안녕하세요. 다문화 활력 프로젝트 다정다감 목서윤입니다. 세계의 다양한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익산 글로벌 문화관이 올해 익산 방문의 해를 맞아 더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기존에 상시로 이루어졌던 음식 체험, 의상 체험은 물론이고 올해는 미니 콘서트와 도시 글램핑, 글로벌 낭만 포차와 플리마켓 등이 어우러진 세계 시민 축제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특히 전국 초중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다문화 현장 학습 패키지도 계획 중이라고 하니까요. 올해는 보다 많은 학생들이 익산 글로벌 문화관에서 다문화를 즐기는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네요. 오늘 우리 친구 할까요에서는 중국 결혼 이주민 왕저어 씨를 만나봅니다. 전주에서 대학을 졸업한 뒤에 직장인으로 두 아이의 엄마로 열심히 살아가는 왕저어 씨의 활기찬 일상 만나보시죠.
멋있어요. 같은 여자가 봐도.
저에게도 굉장히 많이 모범이 되는 그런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직업에 대한 열정으로 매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고 두 딸의 엄마로 활기찬 일상을 살아가는 오늘의 주인공.
안녕하세요. 중국에서 온 왕조라고 해요.
주인공을 만나러 가는 길. 도착한 곳은 전주시의 한 건물. 아침부터 모두 분주한 모습인데요. 오늘의 주인공 왕지우 씨가 여기 있네요. 지우 씨는 보험회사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운전자 보험을 의뢰했는데 지금 운전자 보험 이제 설계하고 그리고 이제 보장 분석하고 나서 음, 이분이 좀 부족한 부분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채워주려고 지금 설계하고 있어요.
보험 상품을 판매하고 안내하는 게 지우 씨의 주된 업무죠.
지금 현재의 실손하고 전환 후의 실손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 보험 보장 분석 가서 뭐 설명도 드리고.
지인의 권유로 지난 이천십팔 년에 시작한 보험 설계사. 적극적인 성격 덕분에 짧은 기간 안에 동료들에게 인정받고 있습니다.
거의 매일 사무실에 있을 동안에는 전화기를 손에 붙잡고 계실 정도로 항상 고객분들께 적극적인 그런 안내를 잘 해주고 계시고요. 그런 부분들이 지점장으로서 봤을 때에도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되는.
연차는 제가 더 많지만 왕기호 아저씨님이 일을 너무 열정적으로 잘하시고 배울 점이 많은 같은 동료입니다.
어떤 질문 나올 수 있을까 미리 좀 예상하고 보험 청구건이 들어올 때는 제가 미루지는 않고 바로바로 처리해줘요. 그래서 보상도 빠르고 그리고 제대로 안내도 받고 그리고 설명도 잘하고 뭐 고객님 다 그렇게 얘기해요.
이제는 직접 고객들과 마주할 시간. 고객이 있는 곳이라면 그곳이 어디든 마다하지 않고 찾아갑니다.
하루에 서너 명의 고객을 만나는 건 기본이고요. 그보다 훨씬 더 많은 고객을 만나기도 하는데요. 당장 계약서에 사인하지 않더라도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 고객의 욕구를 파악하고 회사에 제안하는 것도 주인공의 일이죠.
지우 씨 통해서는 중국말로 다 번역해가지고 중국말 통해서 정확하게는 어떤 어떤 질병다, 이런 질병을 가입하면 어떻게는 보장받을 수 있다, 이런 부분 마음이 들어요.
예, 고객한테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청구할 수 있다. 예, 그렇게 얘기하면은 되게 좀 공감 많으니까 그때는 이제 아, 고객은 빨리 좀 이해할 수 있어요.
지우 씨 고객의 상당수는 중국에서 온 결혼 이주민.
这个，比如说你做一次，你做第二次就没有黑单了呗，是不是？
你这个是啥？必须得是一年才能一次，你一年之内做两次，我就给你一次钱，那次我就不给了，你必须得等到第二年。
啊啊。
어려운 보험 용어를 고객의 눈높이에 맞춰 알기 쉽게 설명합니다.
아시다시피 보험은 사실 어려워요. 판매 중에서 가장 어려운 직업이에요. 근데 저는 스스로 만족해요, 사실. 왜냐하면 저희 건물 자체는 외국인 저밖에 없어요.
중국에서 이공대를 졸업한 왕지우 씨. 이천구 년 이웃의 소개로 남편 태영 씨를 만나 한국에 온 뒤 대학원에서 중어중문과를 졸업했습니다.
중국에서 이공대에 다녔는데 한국에 들어오고 나서 사실 너무 막막했어요. 어떤 일을 해야 될지. 왜냐하면 그때는 한국 사회의 전반적인 그 상황은 제대로 이해도 못하고, 그래서 가장 쉽게 적응할 수 있는 거는 나는 중국 사람이니까 당연히 중국어는 가르쳤으면 좋겠다.
중국어 학원에서 잠시 강사로 활동했지만 중국어를 가르칠 기회는 생각보다 많이 주어지지 않았는데요. 대신 다문화센터와 무역회사 등에서 통역을 하며 여러 경험을 쌓았습니다.
외국인으로서 한국에서 할 수 있는 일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사실 저뿐만 아니라 여기 같이 이렇게 사는 그 외국 여성들한테 이거 가장 큰 숙제예요. 가장 어려운 문제, 취직.
종일 바쁘게 돌아다니는 지우 씨, 이번엔 누구를 만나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세요.
반갑게 인사를 나누는 이분은 오랜 기간 지우 씨와 특별한 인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전에 그 원장님 학원에서 일했었어요. 직원? 직원이었고 어, <laughs> 선후배였고 어, 네. 지금 지금도 이제 아주 친한 사이고.
드디어 주문한 음식이 나오고
여기서는 이런 거는 특색이니까 이런 거 먹어야 돼.
전 직장 사장에서 이제는 또래 아이를 키우는 엄마로 서로의 고민을 나누는 각별한 사이가 됐습니다.
제가 우리 큰애 때문에 고민 엄청 많아요.
지금 아, 그죠. 애기 키우는 게 다 고민이지. 네 얘기 해봐 아니고 내 얘기를 애기한테 하고 너는 어땠니?
음,
이렇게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약간 설교형 그런 거?
같은 시기에 아기를 낳아서 계속 꾸준히 키우고 또 같이 공부하고 했으니까 그런 부분이 잘 맞아요.
저는 첫째이니까 어떻게 하는지 잘 키우, 어떻게 키우는지도 모르고 막 이런 부분도 혹시 원장님은 이때는 어떻게 어, 해결하는지 어, 그런 것도 여쭤보고 지금 완전 그냥 절친이라고 음, 표현해야 되죠?
지우 씨가 이토록 치열하게 고민하고 활동해온 이유.
안녕하세요, 채은아.
바로 이 사랑스러운 아이 때문입니다. 둘째 딸 채윤인데요. 오늘 특별히 시간을 낸 지우 씨가 채윤이와 함께 갈 곳이 있습니다.
채은아, 수업 잘 받아. 어? 언어치료 받으러 왔어요. 저희 둘째 태어나고 나서 제가 직장 다녀 좀 보험회사 이제 계속 이제 활동해야 되잖아요. 케어는 못 하니까 중국에서 한 일 년 동안 좀 있었어요.
바쁜 딸을 대신해 지우 씨의 친정엄마가 중국에서 채윤이를 돌봤는데요. 채윤이의 말문이 트일 때 한국에 들어왔지만 언어 발달이 느려 걱정이 많았습니다. 다행히 습득력이 좋은 채윤이는 조금씩 또래 아이들의 수준을 따라가고 있죠.
채윤이가 말 한번 해보자. 여긴 어딜까요?
미용실.
어, 미용실에서 뭐 해요?
<laughs> 파마를 해요.
머리를 채윤이가 머리 파마를 해요. 머리를 깎아요.
<laughs>
당시 지우 씨는 보험회사에 한창 적응하는 시기였습니다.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는 것을 알면서도 엄마의 선택으로 딸 채윤이가 고생하는 건 아닌지 아쉬움이 남기도 합니다.
사실 처음에 테스트 할 때는 저희 애기는 한마디도 <laughs> 한국어 못하니까 당연히 수준 완전 이제 못하니까. 근데 지금은 음 어린이집도 다니고 지금 이제 언어 치료 이제 받고 계속 꾸준히 받고 있으니까 사실 제가 봤을 때 저희 애기는 지금 한국어는 큰 문제는 없어요. 오늘 수업 잘 받았어? 어, 재밌었어?
엄마의 마음을 아는지 불평불만 없이 수업을 잘 따라주는 채윤이. 그런 채윤이가 지우 씨는 그저 대견하기만 합니다.
잘했어, 잘했어. 제 주변 지인들, 특히 이주 여성들 여기 직장 찾는 거는 많이 좀 어려워요. 어, 그런 취업, 취업 문제는 가장 큰 문제예요. 그래서 저는 자그마한 회사 차려가지고 제 주변 지인 좀 취업 좀 시켰으면 좋겠어요. 그거는 최종 목표. 근데 달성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언제 어디에서 발견할지 모를 작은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누구보다 열심히 단단하게 살아온 왕지우 씨. 직장인으로 엄마로 오늘도 힘차게 달릴 지우 씨를 응원합니다.
해외에 사는 다문화 가족들의 영상을 통해 이들이 살아가는 이야기를 소개하는 랜선 다문화 가족 시간입니다. 오늘은 캄보디아로 가볼 텐데요. 네, 스튜디오에 김민정 씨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민정 씨, 왜 한국에는 다양한 성씨가 있긴 하지만 그중에서도 뭐 김, 박, 이 씨가 제일 많잖아요.
네.
이런 것처럼 캄보디아에도 가장 흔한 성씨가 있을까요?
대부분 할아버지, 아버지 이름으로 성을 만드는데요.
네.
그렇지 않은 가정도 있습니다. 그 가정들은 대부분 뭐 권력, 권세이나 있어서 자기의 성으로 그 바꾸지 않고 계속 유지하는 가정들도 있습니다.
아, 그러면 꼭 아버지의 성을 쓰는 게 아니고 바꿀 수도 있다는 얘기인가요?
네, 네. 네, 네, 네.
어, 좀, 네, 우리나라하고는 다르네요.
특이하죠? <laughs> 네, 네.
네. 자, 그럼 이번에는 캄보디아의 정성훈 씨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훈 씨, 안녕하세요.
캄보디아 프놈펜의 다문화 가정을 이루고 살고 있는 정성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특이하게 캄보디아에서는 성씨를 꼭 아버지의 성을 따르지 않는 경우도 많다고 방금 민정 씨가 말씀해 주셨는데 성훈 씨는 이런 점 때문에 혹시 캄보디아에서 뭐 좀 겪었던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네네. 저희 집에서 있었어요. 저희 집에서 제가 그 와이프를 처음 만났을 때, 예, 이름이 린 김스론이거든요.
아, 네.
성씨는 린인데, 어, 장인어른 성씨가 린이 아니에요.
음,
그래서 저는 캄보디아가 예전에 왜 아픈 역사도 있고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뭐 이혼이나 재혼도 많고, 다음에 사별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아, 집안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됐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주변에는 아버지의 성을 따고 내려오는 집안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아.
근데 제가 예전에도 그렇고 지금 십오 년이 지났지만 어, 혹시나 돌아가셨으면 성묘도 안 가고 아니면 살아계셨으면 예, 또 뭐 좀 찾아뵙고 그래야 되는데 좀 그런 것도 없고 그래서 제가 물어봤더니 아, 본인은 본인 집안은 할아버지의 성씨를 타고 내려온다라고 얘기를
아,
음.
해서 아, 그렇구나 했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네.
네, 문화를 알았다면 굳이 하지 않아도 됐을 깊은 고민을 하셨네요.
네.
<laughs> 네.
네.
예, 그래서 각 나라의 문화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네.
오늘은 성우 씨가 캄보디아 사회의 또 다른 면을 볼 수 있는 영상을 준비했다고 하거든요. 함께 감상해 보시죠.
아, 소수민족, 리우, 뭐 소수민족을 만나러 가는데 길이 어, 생각했던 것보다 더 아, 이제, 이제 도착했습니다.
아, 네, 소수민족을 만나러 가고
뭐라고 돼 있지?
네.
있습니다.
맞네.
와우.
<laughs> 동교는 산 사람이네. 여기도 캄보디아 사람은 천리엘. 영어로 써놨죠. Ticket one person 일 불. 그러니까 사천 리엘이에요.
아, 이용료가 있나 봐요.
여기 춤추고 이런 거 있어.
네, 네.
어, 잠시만요.
이거는 전통 춤인데, 근데 어, 소수 민족들은 자기 언어도 있거든요.
네. 아.
근데 여기는 캄보디아 노래 부르더라고요. 네.
아, 저 대나무 안에다가
원래는 여기서 밥을 찰밥처럼 해서 먹는데 어, 이 소수 민족들은 특히 요리할 때 대나무 이용하더라고요.
이게 대나무 밥을 하는 건가? 크농엔 바이에? 크농 바이? 마홉, 마홉에게 마홉
아, 많이, 대나무를 많이 사용하나 봅니다.
네, 네.
스록브롱 돌산. 돌산 있어요, 돌산. 어, 물 깨끗하다. 캄보디아에 이런 물이 잘 없어요. 빨간색이거나 흙물이거나 그런데 그래도 야, 여긴 깨끗하네.
맞아요.
그래도 그나마 깨끗해요.
어.
우와. 우.
와.
야.
돌산이 어마한 규모네요.
자, 잠시만.
네, 네. 요새 관광들이 자주 자는 편이에요.
잠시만, 잠시만. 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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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짭, 아빠 짭. 동기 아빠 짭. 아, 연아, 연아, 엄마 짭. 동기 아빠 짭.
네, 이 거대한 바위산과 관련한 어떤 신화도 있는가 본데요.
어, 괜찮아. 아빠랑 같이 가는데.
네, 네.
우.
여기 산대에서도 여러 스터디가 있었어요.
야, 이런 경치.
음.
네.
왜 십사 년 동안 이런 걸 몰랐을까? 에? 이야, 아이고야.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돼.
멋지지 않아요?
와.
경기가 되게 멋있죠.
캄보디아가 이런 경치가 있었네.
네, 정말 멋진 경치네요.
아, 돌도 모지거나 각지지 않았어요. 그냥 이렇게 부드럽게 굴곡만 있습니다.
이 산 중간에 또 우물가 있더라고요.
아, 와, 멋지다.
거기 우물도 막 사랑의 우물이라고도 부르더라고요.
애들 배가 고파갖고.
음.
어, 이거, 이거 왔네. 아까 대나무. 이게 뭐지?
아, 깊숙이 넣어서 저렇게 꺼내는군요.
이거는 어떤 맛일까? 어떤 맛일까?
닭고기를 드시는 거죠?
닭고기인 것 같, 네, 네. 향신료 들어가면은
네, 음식은 입에 썩 맞진 않으셨나 봅니다.
향이. <laughs> 네.
네, 이렇게 소수민족들이 있는 마을을 한번 체험해보고 오신 것 같은데요.
네.
성훈 씨가 영상 속의 지역이 프놈남리어라고 하셨는데요. 어, 이곳은 왜 가신 건가요?
네, 저희가 그 몬돌끼리로는 가족여행을 일 년에 한 번 또는 두 번 정도를 가요.
음.
그 왜냐하면 프놈펜 인근에는 이렇게 높은 산이나 이렇게 뭐 공기가 좋은 곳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아.
그래서 시원한 날씨, 그리고 신선한 공기, 그리고 특히나 이제 캄, 그 몬돌끼리는 커피로 상당히 유명합니다. 그래서 저도
음.
네, 맞아요.
커피도 가끔씩 원두를 사러 거기까지 가기도 하는데, 근데 저도 일 년에 한두 번씩 가는데 이번에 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그 산을 한번 가봤다는 겁니다.
음, 그렇군요.
네.
그러면 꼭 외국인 관광객뿐만이 아니라 내국인들도 찾는 곳인가 보네요.
네네. 외국인들도 뭐 가기는 하지만 캄보디아 분들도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네. 어, 뭐, 말 나온 김에 푸농족이 이제 소수민족이다 보니까 어떤 민족인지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캄보디아에는 뭐 몇 명 정도 살고 계실까요?
네. 네. 네, 네. 네, 그 캄보디아 이 소수 민족은 어, 캄보디아 원주민이에요.
네.
네, 이 주민들이 특징은 네, 숲속이나 이런 어, 들에 살는데 거기 끼리끼리 해서 팔을 만들고 살더라고요.
아, 네.
네, 어, 그리고 이런 분들은 그 옛날 방식으로 지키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소수민족 중에서는 좀 규모가 있는 편인가요?
네. 음, 거기 몬돌끼리하고 러타나끼리 지역에서 사는데 거기 아마 어, 만 명 정도 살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어, 아까 푸농족들이 먹는 걸로 죽통밥이 소개가 되는 것 같은데 성훈 씨 입맛에는 그렇게 썩 맞진 않은 것 같은데 <laughs> 민정 씨한테는 어때요? 죽통밥이 어떤 맛인가요?
음, 저도 안 먹어봐서 잘 모르겠지만, 네, 근데 친, 주변 사람들이 먹어봐서 들은 소리가 이 음식은 거의 캄보디아 음식하고 비슷한데, 단 그때 사람들이 대나무 그로 이용해서 옛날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아, 안 먹어보셨어요? 네. 음.
그 단 그 향신료 들어가면 한국 사람이 좀 입맛이 안 맞죠.
<laughs> 네.
네, 네.
그럼 성훈 씨가 한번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네요. 뭐 그 향신료가 들어간 음식들이 어떤 느낌의 맛인가요? 설명이 가능하세요?
약초 향에 좀 가까워요. 우리 한약재를 좀 달인 그런 물에다가 그 닭고기를 안에다가 적셔 놓은 듯한 어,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 음.
그리고 푸농족에서 푸농족들이 이 그 대나무를 사용하는 이유는 밀림 안에 그게 없기 때문에 냄비나 이런 것들을 구하기가 힘들잖아요.
아.
옛날부터. 그래서 식기의 용도로서 어떤 끓이고 할 때는 보통 보면은 저희가 그 밥그릇이 없거나 뭐 이런 경우에는 그 바나나 잎으로 이렇게 밥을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먹기도 하거든요.
음.
근데 그 끓일 때는 솔직히 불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뭐 바나나 잎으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기의 개념으로 예, 대나무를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 뭐 향도 많이 배고 그런가 보네요.
네, 네.
<laughs> 네.
네네네. 네네.
어, 캄보디아에는 예전부터 소수민족이 많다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럼 성훈 씨가 보시기에는 이 캄보디아 주류인 그 크메르인들이 소수민족을 대하는 태도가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여기 캄보디아에 지금 한 십오 년째 살고 있지만 제가 그들하고 생각, 생활해보지도 않아서 그들의 어떤 깊은 고충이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음.
하지만 외국인의 시선으로 봤을 때 캄보디아 소수민족이라든지 어, 기타 다른 외래 민족들에 대해서 그렇게 막 이렇게 배척하거나 차별을 두거나 그런 부분들은 아직까지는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음.
그리고 특히나 지금 소수민족뿐만이 아니고 외래민족 쪽으로 보면은 가장 널리 퍼져 있는 게 짬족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 캄보디아에서 가장 유명한 지역인 깜뽕짬이라고 할 때, 깜뽕짬 지역이라고 할 때 그 짬이 짬족을 뜻하는 건데 그 짬족은 무슬림계예요. 무슬림계인데 캄보디아는 불교계잖아요.
네.
근데 그 종교적으로도 서로 부딪히는 부분들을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음식이라든지 또는 여성분들이 히잡을 쓰거나 이런 부분에서 캄보디아 분들이 뭐 이렇게 뭐 들어오지 못하게 어느 지역에 뭐 들어오지 못하게 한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은 아직까지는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아. 음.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어, 잘 화합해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예.
네. 자, 오늘은 다민족 사회로서 살아가는 캄보디아의 모습을 한번 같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나눠주신 정성훈 씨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민정 씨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환경부가 주관한 국가생태탐방로 공모에 임실 옥정호 물안갯길이 선정됐습니다. 임실군은 오는 이십칠 년까지 칠십오억 원의 사업비로 운암면 학암리에서 운종리까지 도보로 옥정호변을 순환하는 십구 점 사 킬로미터의 탐방로를 조성합니다. 국가생태탐방로는 자연과 문화, 역사를 체험하는 도보 중심의 길로 도내 일곱 곳이 완성됐고 고창 인천강 병바위길, 완주 경천저수지 등 세 곳은 조성 중입니다.
섬진강의 특색 및 테마를 간직한 물안갯길의 핵심 탐방로를 조성할 계획이며 현재 추진 중인 섬진강 에코뮤지엄 사업과 함께 옥정호 대표 관광 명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장수군이 청년 동아리 지원 사업에 참여할 동아리 일곱 개 팀을 모집합니다. 올해 처음 시행되는 이 사업은 장수군에 거주하거나 직장과 학교를 다니는 청년 오 인 이상의 동아리에 활동비 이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청년들이 지역 안에서 놀거리, 만날거리, 즐길거리를 주체적으로 운영해 청년 간 네트워킹과 결속이 강화되고 더 나아가 지역 정착의 발판이 되길 기대합니다.
순창군이 올해도 사억 원의 예산을 들여 초중고생의 학원비 일부를 지원합니다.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다문화, 셋째아 이상 다자녀 가정으로 국어, 영어, 수학 등 보습 과목과 예체능을 포함한 두 과목을 선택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선정되면 삼월부터 일 년간 최대 십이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완주군은 멧돼지와 고라니 등 야생동물로 인한 농작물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전기 울타리와 포획틀, 경음기 등 예방시설 설치비를 지원합니다. 지원 금액은 설치 비용의 최대 육십 퍼센트로 매년 반복해서 피해가 발생하는 농가에 우선 지원되며 오는 이십사일까지 읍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을 접수합니다. MBC 뉴스 유리용입니다.
일상 속에서 법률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있으신가요? 전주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는 올해도 무료 법률 상담 지원을 실시합니다. 전주 지역에 거주하는 다문화 가족이라면 누구나 상담을 받을 수 있으며 날짜는 매월 셋째 주 목요일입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다문화 활력 프로젝트 다정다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